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안산시가 홍역 확산 대비 가속접종을 실시합니다. 안산시는 환경개선부담금 연납시 십 퍼센트를 할인해줍니다. 안산시에서 최용신 선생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안산시는 마을만들기 주민공모사업을 실시합니다. 당신을 위한 방송 CGB 뉴스 김지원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현재까지 안산시의 홍역 확진자가 총 열한 명으로 늘어나면서 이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안산시는 이를 대비해 어린이 가속접종을 실시합니다. 이번 안산시 가속접종 대상은 안산시에 주소를 둔 만 육 개월에서 만 십이 세 아동 중 엠엠알 접종 미도래자, 일 차 엠엠알을 접종하고 최소 사 주가 지난 경우입니다. 접종은 무료로 오는 이월 이십팔일까지 진행됩니다. 안산시는 환경개선부담금을 한 번에 납부하면 십 퍼센트를 할인해줍니다. 본 제도는 매년 삼월, 구월 연 이 회 납부하는 환경개선부담금을 삼월에 한꺼번에 납부하면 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납부 방식입니다. 신청은 올해 일기분 납부 마감일인 오는 사월 일일까지며 전화 한 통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농촌 계몽과 독립운동을 위해 헌신한 최용신 선생을 기리는 추모음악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이십일 최용신 선생 팔십사 주기를 맞이해 안산시 샘골교회와 안산문화원은 추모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준식 독립기념관장을 포함해 지역 주민 오백여 명이 참석한 행사는 샘골교회 예양어린이 합창단 공연, 안산시립 합창단의 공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안산시는 마을 공동체를 회복하고 살고 싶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공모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주민 공모사업은 일반 공모사업과 기획 공모사업, 경기도가 지원하는 따복 공동체 공모사업으로 나눠 진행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안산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설명회는 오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한양대 에리카 게스트하우스 삼 층 컨퍼런스홀에서 진행됩니다. 당신을 위한 방송 CGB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